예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 말씀 신나게 들을 준비된 예꼬들만 손 들어볼까요? 우와, 좋아요. 아주 기대하고 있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씀 제목도 씩씩하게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영원해요. 오늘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 3장 18절 말씀. 아멘. 짜자잔. 우리 애꾸들 이게 뭔지 알아요? 불, 아 뜨거 뜨거 불인데 그냥 불이 아니에요. 이 불의 이름은요, 하나님의 불, 불은 그냥 불인데요. 이렇게 불이 이렇게 있는 용광로예요. 용광로. 용광로는 뭐 하는 거냐면요, 쇠를 녹일 때 저 불에다 놓으면요, 쇠가 다 녹아버린대요. 이런 스피커도요, 저 불에 놓으면 다 녹아버린대. 쇠가 녹을 만큼이면 불이 엄청 뜨거운 불이겠다, 그쵸? 근데 오늘 전도사님이 해줄 이야기에도 엄청 뜨거운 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대요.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유찬이가 알고 있는 이야기가 이 이야기가 맞는지 끝까지 들어보세요. 자, 옛날 옛날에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은요, 전도사님이 말해볼게요. 느부갓네살 왕은요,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왕이야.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높고 돈도 제일 많고 내가 최고의 왕이고 내가 제일 멋진 왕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내가 제일 높은 왕이니까 사람들이 다 나를 섬기게 해야 돼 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을 만들게 했어요. 황금으로 만든 신상을 세워서 신하들에게 악기를 불게 했대요. 그래서 악기를 부두두두두 부 악기가 불면 모든 백성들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그 신상에 절을 했어요. 그런데 그 신상, 다른 친구 아주 안 돼. 다른 친구도 아주 모르는 얘기잖아요, 유찬아. 한번 전도사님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으니까 전도사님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유찬이도. 자, 이렇게 왕들이 다 절을 했는데 딱 3명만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 3명이 누구였냐면요, 다니엘의 3명의 친구들이었어요. 다니엘의 친구 3명은요, 모든 백성들이 다 절을 할 때도 절하지 않았는데요, 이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 왕이 이 신상을 만들 때 백성들에게 다 말했어요. 악기가 불면 내가 만든 이 신상에게 모두 절하시오. 그리고 절하지 않으면 뜨거운 그 용광로만큼 그것보다 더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 넣을 것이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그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불에 들어가고 싶지 않으니까 다 절을 했는데요, 이 3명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절하지 않았어요. 이 3명의 이름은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한두 번이 아니었대요. 계속 악기가 불면 모든 백성들은 다 절을 했는데 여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아무리 악기가 불어도 그 불에 들어가게 될지 몰라도 절을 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된 왕이 화가 나서 이 세 친구를 불렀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너네는 왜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느냐 하고 혼냈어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좋으니 지금까지 절 안 한 거 용서해 줄게. 대신 지금이라도 가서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고 와. 그리고 절하지 않으면 너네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될 거야 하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이 세 친구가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면 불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다 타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 불에 들어가면 안 되지. 빨리 가서 절하고 와야겠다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래도 절하지 않았어요. 왕이요, 이 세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너네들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들어가게 될 텐데 내가 제일 센 왕인데 너네 지금 내 말 듣지 않으면 너희 아무도 너희를 구해줄 사람이 없고 그 불 속에서 너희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너네를 누가 구해줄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했는데 이 세 친구들은요, 당당하게 말했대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의 손에서도 그리고 그 풀무불 속에서도 구해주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리는 왕의 신상에게 절대로 절하지 않을 거예요 하고 얘기했어요. 그 얘기를 들은 왕이 어떻게 됐을까요?
화가 이만큼 난 거예요. 처음에는 너네 그 한 이 정도만 화냈어. 너네 안 하면 지금 불에 넣을 거야. 이만큼만 화났는데요. 그래도 말을 안 들으니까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세 친구를 바로 불에 집어넣어. 근데 그냥 넣는 게 아니라 불을 평소보다 몇 배? 7배나 더 뜨겁게 해서 집어넣어 하고 명령한 거예요. 그래서 얼만큼 뜨거웠냐면요, 이 세 친구를 불에 집어넣으려고 가까이 다가갔던 신하까지 불에 타버렸대요. 너무너무 뜨거워서. 그래서 이 세 친구들이 저 불 속에서 움직이지도 못하게 밧줄로 꽁꽁 싸매서 불에 집어넣었어요. 이 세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 살아났을까요? 느부갓네살 왕이 아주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됐어요. 분명히 저 불 속에 들어간 건 3명인데 저 안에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저 안에 왜 4명이 있지? 분명히 3명이 들어갔는데 저기 안에 4명이서 돌아다니고 있어. 밧줄로 꽁꽁 묶어 들어갔는데 어떻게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지? 그리고 저 3명의 친구들과 함께 있는 저 한 사람은 신의 아들과 같구나 하고 놀란 거예요, 왕이. 그래서 왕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다시 밖으로 나와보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꽁꽁 묶었던 이 밧줄은 너무 뜨거워서 불에 다 타버렸는데요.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친구는요, 머리카락 하나도 타지 않았대요. 누가 지켜주신 거예요? 맞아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섬기고 예배했던 하나님이 세 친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그제서야 느부갓네살 왕도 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정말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진짜 왕이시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됐대요. 우리 예꼬들도 이 세 친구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지요. 그러면 우리 예꼬들도 이렇게 이 세 친구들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나타내고 이 하나님 알지 못했던 왕이 이 세 친구들을 통해 아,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구나, 아, 하나님이 정말 참 하나님이시구나 알게 된 것처럼 우리 예꼬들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 우리 예꼬의 모습을 보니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왕이시구나 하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전도사님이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줄게요. 자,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침이에요, 밤이에요? 아침이에요. 우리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양치 아닐까요? 아침밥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laughs> 기도해요? 아침에 일어나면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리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이 세상을 감사하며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 자 이제 아침에 일어났어요. 유치원에 갔어요. 유치원에서 밥을 먹을 시간인데요. 우리 예꼬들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밥 먹을 때 그냥 기도 안 하고 밥 먹어요. 근데 다 기도 안 하고 밥 먹었는데 나 혼자 기도하면 부끄러우니까 유치원에서만 나도 기도 안 하고 그냥 먹어야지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유치원에서도 밥 먹을 때 당당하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고 먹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도 멋지게 당당하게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대요. 우리 애꾸들 이거 뭐 하는 건지 알아요? 제사 드리는 건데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한테 절을 하면서 조상님이라고 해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조상님한테 조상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조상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좋은 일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거야 하고 절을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예꼬들 그때 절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는 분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아니라 오직 누구예요? 맞아요. 하나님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절할 때 우리 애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친구들은 절하지 않아요. 우리 이렇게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유치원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멋지게 살아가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예꼬를 보고 누구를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예꼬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예꼬의 모습을 보고 누구를 생각할 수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알게 될 수 있어요. 우리 예꼬들 이렇게 매일매일 예꼬들 전도사님 얘기 듣고 있나요? 자, 전도사님 얘기 듣고 있는 예꼬들만 이쪽 손 들어볼까요? 이렇게. 좋아요. 우리 예꼬들 이제 끝까지 열심히 들을 거예요. 하나님만이 세상을 구원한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 거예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만이 정말 왕이시라는 것을 우리 큰 소리로 외치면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도 다 들을 수 있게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 자, 두 손을 입에 대고 외칠 준비 됐지요? 전도사님 따라서 외쳐볼게요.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구원할 참 하나님이세요. 맞아요. 이 사실을 우리 예꼬들도 매일매일 기억하고 예꼬들의 삶에서도 멋지게 드러내는 귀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 무릎 할까요? 믿음. 두 손 모으고 소망. 기도할 준비 됐어요, 예꼬들? 아, 네. 그럼 두 눈 감고 사랑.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진짜 왕, 참 하나님이심을 배웠어요. 우리도 하나님만을 섬기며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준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